그럼 대표님, 신입사원으로서 가장 먼저 익혀야 할 태도나 스킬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
대부분의 선배들, 지금 방송을 보는 선배들 대부분 공감할 건데, 배우려고 하는 자세. 선배님, 형님, 막 누님 하면서 막 따라다니면서 가르쳐 달라고 하고, 그리고 나서 뭔가 만들어 왔는데 요거도 먹잖아? 그러면은 그 다음날 고쳤다라고 하면서 보여주고, 그 요거도 먹으면 또 그 다음날 고쳤다고 하면서 보여주고, 이러면서 그런 태도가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.
아니 근데 대표님 신입 때 막 팀장님한테 대들고 야근하라는 거 싫다고 소리치고 그냥 무단으로 막 도망갔다는 썰들을 제가 되게 많이 들었는데 앞에서 말한 거랑 뭔가 다르신데요? 음...
대체적으로 그랬다고. 팀장님한테 대든 건 내가 이제 일도 좀 많이 하고 성과도 많이 나고 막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. 근데 개인의 성과도 있지만 팀의 성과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팀의 성과가 조금 부족할 때 갑자기 회사에서 일을 확 줄 때가 있어. 그래서 이거를 끝내고 가라라고 한 거야. 근데 그 다섯 시 한 사, 오십 분 돼가지고 그걸 이야기하는 거지.
음...
근데 그때 당시 내가 지금 현재 우리 와이프는 중요한 약속이 있었거든. 그래서 이거를 꼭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야. 왜냐면 끝나고 나면 이제 기본 막 열 시 넘어버리니까.
음.
그래가지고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미쳤냐고 빨리 하라고 막 그렇게 한 거지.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아주 큰 소리로 사랑하는 사람 하나 지키지 못하면서 해야 될 일이라는 게 세상에 어딨냐 이러면서 그 상태에서 바로 도망을 친 거지.
미쳐, 아, 대단하시네요.
아. <laughs>
<laughs> 대표님. 대표님, 안녕하세요.
하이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 오늘은 신입사원의 필독 조언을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. 신입사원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궁금한 것들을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표해서 대표님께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대표님도 제가 알기로는 막 신입 때 팀장님한테 많이 대들고 대표실 문 열고 들어가고 그러셨다면서요?
네, 맞아요.
<laughs> 어떻게 용케 살아남으셨어요, 대표님?
<laughs> 그러게.
<laughs> 일단 질문입니다.
네.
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었나요?
어. 내 생각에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처음에 가장 어려웠던 건 다양한 사람들의 성향을 맞춰야 된다라는 느낌?
음,
내가 이제 막내잖아. 그러니까 배우는 입장이고. 근데 뭘 했을 때 그 사람의 표정이 바뀌면 어, 내가 뭐 잘못했나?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엄청 신경 썼던 것 같고, 일에 대해서 뭔가 내가 잘못하면 이제 혼날까 봐 노심초사하면서 막 물어보는 것도 부끄러울 때도 있고, 막 그렇게 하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일을 조금 이제 하게 되었을 때는 다른 사람 성향을 이제 맞추는 게 조금 짜증이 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.
음,
약간 좀 이상한 선배들 있잖아.
음.
막 욕심이 많거나 막 이기적으로 남들 막 밟고 막 하려고 막 그런 사람들 보면, 야, 저렇게 살 바에 안 사는 게 낫지 않아? 어떻게 저런 삶을 살 수 있지? 막 이런 생각을 했었다. 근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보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들밖에 없는 거야. 사람들 속에 사는 유형이더라고, 그게. 나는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미웠는데 그 사람들의 거의 비율만큼 있는 거야. 내가 싫어하는 비율, 내가 좋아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이 비율만큼 딱 있다라는 걸 느꼈던 거거든.
그래서 내가 아무리 싫어하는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잘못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대단한 거다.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평균인 사람, 나쁜 사람, 좋은 사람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올바르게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드문 거야. 그래서 이 사람이 대단한 거지 내가 싫어하는 이 나쁜 사람이 잘못 사는 건 아니더라고. 대부분 그렇게 살아가지고.
음.
내가 약간 좀 지나치게 그 기준을 잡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, 두 번째로 어려웠던 게 이제 뭐냐면은 두려움 같은 거였는데, 저 사람은 왜 일 잘하지? 뭐 하길래 일을 잘하는 거지? 똑같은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일을 너무너무 잘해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멀리서 염탐하면서 어, 저렇게 한다고? 뭐 이러면서 컨트롤 C, 컨트롤 V 해가지고 이제 그대로 막 따라하기 시작했던 거지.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 것들에다가 아니면 내 특색 이런 것들 하나씩 녹아가지고 이제 일을 하게 됐던 것 같고, 그래서 일을 잘하게 되고 보니까 또 다른 일 잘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거야.
음.
이게 뭐가 힘든 거냐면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. 그래서 가랭이 찢어지는 느낌? 저런 사람들 때문에 <laughs> 평범하게 살거나 노력 없이 살면은 약간 도태되고 힘들어지는구나 이런 느낌? 그런 것들 보면서 내가 늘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성장을 하면서 그 위에 더 높으신 분들을 볼 때 느꼈던 감정들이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 남들이 야 고생했다 그 말 해줄까? 그게 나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.
그럼 대표님, 신입사원으로서 가장 먼저 익혀야 할 태도나 스킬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
대부분의 선배들, 지금 방송을 보는 선배들 대부분 공감할 건데 아무래도 뭐 십 년, 이십 년 불변인 것 같아. 배우려고 하는 자세. 선배님, 형님, 막 누님 하면서 막 따라다니면서 가르쳐 달라고 하고, 그리고 나서 뭔가 만들어 왔는데 요거도 먹잖아? 그러면은 그 다음날 고쳤다라고 하면서 보여주고, 그 요거도 먹으면 또 그 다음날 고쳤다고 하면서 보여주고, 이러면서 밉상인데 밉지 않은 거.
음.
어, 그런 태도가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해. 왜냐면 처음에 신입사원이 그렇게 막 쫄랑쫄랑 쫓아다니면서 가르쳐 달라고 할 때 선배가 얼마나 귀찮을까. 자기 일도 바빠 죽겠는데.
음.
근데 이게 계속 계속 달라붙으면서 이제 배우려고 하는 게 그 눈에 보이면, 진심이 보이면 아껴줄 것 같아. 그러니까 나는 그거는 어딜 가도 불변이라고 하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도 그럴 거라는 생각이 들고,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, 이거 어떻게 안 아낄 수가 있겠어.
음.
제일 중요한 거는 그 배우려고 하는 자세, 이것만 해도 나는 될 거라고 생각해.
아니 근데 대표님, 신입 때 막 팀장님한테 대들고 야근하라는 거 싫다고 소리치고 그냥 무단으로 막 도망갔다는 썰들을 제가 되게 많이 들었는데 앞에서 말한 거랑 뭔가 다르신데요? 음.
대체적으로 그랬다고. 팀장님한테 대든 건 그렇게 많진 않고, 내가 이제 일도 좀 많이 하고 성과도 많이 나고 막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.
음.
근데 개인의 성과도 있지만 팀의 성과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팀의 성과가 조금 부족할 때 갑자기 회사에서 미쳐가지고 막 일을 확 줄 때가 있어. 그래서 이거를 끝내고 가라라고 한 거야. 보통 우리 여섯 시 반쯤 때 마치잖아.
음.
근데 그 다섯 시 한 사, 오십 분 돼가지고 그걸 이야기하는 거지.
음.
근데 그때 당시 내가 지금 현재 우리 와이프는 중요한 약속이 있었거든. 그래서 이거를 할, 꼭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야. 왜냐면 끝나고 나면 이제 기본 막 열 시 넘어버리니까.
음.
그래가지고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미쳤냐고 빨리 하라고 막 그렇게 한 거지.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아주 큰 소리로 사랑하는 사람 하나 지키지 못하면서 해야 될 일이라는 게 세상에 어딨냐 이러면서, 그걸 들은 팀장님 어쨌겠어? 벙쪘겠지. 뭐야 저 새끼. 그 상태에서 바로 도망을 친 거지. 그랬던 일이었어. 어.
음,
그거 빼고는 대체적으로는 배우려는 자세로 노력을 했고.
미쳐, 아, 대단하시네요.
어.
<laughs> 대표님.
<laughs>
신입 때 저처럼 어려운 고민들이 많으셨다니까 위로가 되는데요.
어.
그런데 처음 연애는 언제쯤 하셨어요?
어?
네?
어?
네?
<laughs> 아, 위로는 되는데 첫째 내가 궁금한 거야?
<laughs>
어, 음.
네, 사랑 이야기가 나온 김에 혹시 함정이 될까 해서 물어봤는데, 네, 굳이 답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
어. 음. 그래요.
네.
넘어갑시다. 네.
<laughs> 근데 제가 알기로는 신입 때 대표실에 첫 들어갔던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스토리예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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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들어갔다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훌륭한 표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쳐들어갔다라고 이제 소문이 난 건데, 대표실을 문을 두드렸지.
<laughs> 음.
똑똑 하고.
<laughs>
어떻게 내가 쳐들어가냐. 어? 내가 무장공비도 아니고.
음.
그래서 똑똑 하고 대표님 시간 되세요? 라고 이제 물어보고 된다고 하길래 이제 그 이야기를 했던 거였지.
음.
그때 이슈는 뭐였냐면 우리 쪽 채용 일이 저녁 야근도 많고 주말에도 맨날 일해야 되고 막 너무너무나 힘든 상황인데, 이게 회사 입장에서 볼 때에는 거기에 대한 노고를 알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. 왜냐면은 우리 회사가 채용 컨설팅이라는 팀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채용 용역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우리를 대하면서 사람을 한 명 더 뽑으면은 그 인원이 열 명에서 한 명 늘었으면 십 퍼센트 쓰니까 매출은 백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명 늘 때마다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버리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야.
음. 음.
그래가지고 우리가 현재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 주말에 필기시험 칠 때는 잠도 못 자고 가고 있고, 그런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서류 평가하고 심사하고 그걸 잠도 못 자고 두세 번씩 검수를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채용 용역입니까? 컨설팅입니까?
음.
물어봤지.
음.
그랬더니 컨설팅이 맞네요 라고 한 거야. 그래서 그거 내가 소기 목적은 달성했다. 왜냐면 그렇게 한번 이제 대들고 나서 그만두려고 했으니까. 그거를 하고 나면 우리 팀원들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. 그리고 나서 쫄아가지고 하, 참을걸, 내 인생 끝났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쫄아 있는데, 다음날 그 회사의 행사였었어.
음.
직원들이 이제 출근을 하면 그 케이터링 서비스 해가지고 이제 막 음료나 뭐 떡, 빵 같은 거 주는 그런 거였는데, 대표님이 갑자기 나한테 딱 오는 거야.
음.
그러면서 귓속에서 속삭이는 거지, 나한테. 앞으로 더 많이 대들어 주세요. 그때 우리 팀 연봉이 올랐어. 이게 쳐들어갔다라는 개념보다 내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똑똑하고 들어갔던 케이스였지. 어. 그래서 그러고 나서 우리가 채용 용역이라는 그런 느낌에서 벗어나서 컨설팅에 대한 저항 같은 걸 했는데, 그 이후로도 그렇게 많이 개선은 되지 않았었어.
음. 음.
최근에 와서야 정말 많이 개선이 됐지. 사람들이 계속 힘들어서 그만둔다는 걸 이제 알게 됐으니까 돈을 많이 벌고 있고.
어.
그래서 지금은 대우가 많이 좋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.
이런 부분은 참 배우고 싶네요, 대표님.
배우지 마. 어, 그런 건 힘들어. 어.
<laughs>
뭘 배우겠다는 거야? 저항하는 걸 배우겠다는 거야? 대표실을 두드리는 거야?
똑똑똑.
음.
대표님 처음에 사람이 힘들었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어떻게 하면 팀에 잘 녹아들 수 있을까요?
내가 생각했을 때는 흔치 않은 일이긴 한데 가끔씩 동료들한테 사랑받는 사람이 한두 명씩 생겨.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낄 때는 이유가 있어. 그 사람들이 보통 계산을 안 해. 이게 조금 아이러니한데 자기가 계산을 하기 때문에 계산 안 하는 사람들이 도와줄 거라는 기대감, 이용하려고 하는 것들 때문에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, 서로 마음이 잘 맞아고 잘 할 수도 있고, 어쨌든 약간 좀 양립하기 힘든 양갈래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라는 느낌? 계산 안 할 때 보통 그런 게 있거든. 근데 호구 소리만 안 들으면 되잖아. 그게 계산 안 하고 움직일 때 보통 동료로부터 사랑받는다라는 말, 처음에는 조금 힘들 거야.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따라다니면서 하다가 일에 대해서 익숙해지면 나도 모르게 좀 계산을 하고 깊이 해야 될 사람과 친히 지내야 될 사람들을 구분을 하게 되는 거잖아. 근데 보통 계속 동료로부터 사랑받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조금 손해 보면서도 계산을 좀 덜하는 모습이 있어. 예, 그런 측면을 볼 때는 진심을 다하는 사람? 이런 사람이 사랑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.
그럼 일을 잘한다는 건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?
우리 맨날 하는 말 있잖아. 어제와 다른 나? 어, 진짜 티끌만큼이라도 어제보단 다른 오늘, 그렇게만 계산해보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, 뭐 이거 뭐 삼 년, 오 년 넘어갔을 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니까.
음... 음.
내가 그 지난번에 고성과자 편에서 이야기한 적 있잖아. 예, 거기 보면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겸손인 것 같다.
음.
어, 그 이야기를 했고, 일에 대한 책임감이 있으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일에 대한 책임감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까?
음. 끝까지 하는 거?
근데 끝까지 했는데 사고가 많이 나면.
그것도 문제네요.
어. 그러니까 일에 대한 책임감이라는 건 뭐냐면 그 책임을 부여했던 상급자로부터 신경을 안 쓰이게 벗어나 주는 거야.
<laughs>
상급자가 일을 이걸 해라 라고 했을 때 처음에 몇 번째 살펴보더니 이 정도면 됐어 하면서 일 주는데 그 뒤부터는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는 거지. 그 정도로 상급자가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자꾸 신경을 쓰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일을 주는데도 불편하다고. 근데 일을 줄 때마다 신경 안 쓸 정도 일의 완성도가 계속 만들어진다고 한다면 관리자 입장에서는 그것만큼 좋은 게 없어. 그러면 나중에 어떠한 상황에서 승진자를 결정을 하거나 그럴 때 일에 대해서 문제 없는 사람 먼저 고려를 하게 되겠지. 어. 그래서 일에 대한 책임이라고 하는 것들은 첫 번째로는 상급자의 부담을 덜어줄 정도로 자기가 그 일에 대한 완결도로 끝낼 수 있는 거. 그리고 일에 대한 완결성이 있다는 말은 뭐냐면 일단 전문성이 있으니까 그렇겠지. 우리가 일을 전문성이 있다고 완결이 잘 되나? 여러 가지 특별한 상황들이 생기잖아. 뭐 어려운 조건에서 그걸 완결도를 만들어내야 되고, 뭐 특별한 요청에 의해서도 그런 완결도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걸 다 해냈다? 그러면 그 사람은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거지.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도 다른 부서의 협조 도움을 받아야 될 때도 있을 테고, 당연히 일에 대한 완결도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최근에 이야기 많이 하는 그 역량, 소프트 스킬 다 역량이거든. 소프트 스킬도 이제 함양을 할 수 있겠지.
그런 사람들이 승진하는 거지. 일을 잘한다라는 건 일에 대한 책임감이 있다라는 거고, 그 일에 대한 책임감은 상급자가 준 일을 상급자가 걱정되지 않을 때 그게 일을 잘한다고 볼 수 있다.
대표님도 신입 때 실수 많이 하셨나요? 실수했을 땐 어떻게 대처하셨어요?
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일을 했어. 그리고 누구보다 많은 실수를 했지.
빠르게.
<laughs> 예, 다행히도 반복된 실수는 거의 다 줄여나갔던 것 같아.
<laughs> 음,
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일하면서 굉장히 많은 실수를 했는데 그 똑같은 실수를 안 하게 되면서 실수의 양이 자꾸 줄게 되겠지. 그러면서 전문가가 됐던 거야. 그걸 감내해줬던 위에 선배랑 팀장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성장을 한 거고, 만약에 내가 실수할 때마다 혼이 났다?
음, 음,
그러면은 진짜 그 일 하기 싫었을 것 같아.
음,
부담이 돼가지고. 그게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심리적 안정감 있잖아.
음,
실수해도 괜찮을 거라고 하는 용인되는 분위기. 근데 아마 내가 평소에도 엄청 성의를 다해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 실수 정도는 눈 감아줬던 것 같아. 그분들 덕분에 내가 전문성을 키워왔던 것 같고, 일단 실수하면 빠르게 대처해야 돼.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무릎 꿇는 거거든. 일단 잘못했으면은 조금만 있다가 혼나면 안 되겠습니까? 이거 처리부터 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보고 드리고 그때 혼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책임에 대한 관점을 바꾸는 거야. 실수가 나면 우리한테 일을 맡긴 사람이 내가 책임 안 져야 되니까 얘한테 몰아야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근데 실수가 터졌을 때 무마하려고 하는 그 노력, 그걸 먼저 할 테니까 혼내는 건 나중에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책임에 대한 게 아니라 일의 업무가 이제 빨리 완결돼야 되니까 그쪽으로 이제 고민이 바뀐다고. 그러면은 그걸 빨리 처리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문제는 이렇게 조치했습니다 라고 보여주면 혼 안 내. 그게 중요한 거는 혼은 나중에 나겠습니다. 문제부터 빨리 처리하겠습니다. 그런 것들로 시선을 돌리면서 내 책임을 다하면 된다.
음,
그게 나한테는 가장 좋은 스킬이었던 것 같아. 어, 그래서 실수하고 혼을 그렇게 심하게는 난 적이 없어.
음,
다 처리하고 나서 혼났으니까. 그러면 다음부터는 실수하지 맙시다 이렇게 한다든지.
음,
근데 그 실수가 그 사람으로부터 이 사람은 실수를 했지만 그래도 완성을 해내네 라고 느낌이 오면 고객이 지속이 돼. 믿게 되거든.
음.
그러니까 실수하더라도 이 사람은 처리가 가능한 사람. 그게 전문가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러면서 고객이 오히려 더 늘어났던 것 같아.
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잘못한 후에는 바로 인정하고 빠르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게요.
음. 음.
그래도 막상 실수했을 때는 좀 떨리는데 어떻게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?
나도 지금 실수하면 심장이 벌렁벌렁하지, 얼굴이 파래졌다가 하얘졌다가 노래졌다가, 기본적으로 이제 삼타 맞으면은 그때, 그때부터 머리에 피가 안 돌아가지고 아무 생각을 할 수가 없거든.
음.
그때 멘탈이 털렸다라고 이야기하잖아. 어, 멘붕이 왔다.
아, 맞아요.
근데 신입이 어떻게 그걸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겠냐.
음.
내가 생각할 때는 내 몸이라든지 내 정신을 불필요하게 어지럽지 않게 만드는 거, 그 상황이 왔을 때 일단은 냉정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멈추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. 멈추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야. 무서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지금 누가 알지 않을까? 누가 나한테 혼내지 않을까? 그것보다 일단 멈춰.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문제 해결을 빨리 할 수 있고 혼나더라도 나중에 혼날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는 거야. 이게 내 몸이라든 정신이 더 어지럽혀 보면 더 많은 실수를 하게 돼. 약간 실수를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 해가지고 나중에 큰 폭발을 안고 이제 회사에서 문제 돼가지고 쫓겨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고, 극복하기 힘든 일이 이미 벌어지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가 있어. 이건 끝났다. 그러면은 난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? 그러니까 가끔씩 사람들이 극복하기 힘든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비관해가지고 자기 몸에 상처를 내거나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다. 근데 한번 생각해봐. 사람이 안 죽고 안 다치는 게 중요한 거지 일이 중요하나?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기면 책임질 수 있는 건 회사가 책임지는 거지, 내가 책임지는 건 뭐 어느 정도 있겠지만은 나오면 돼. 회사라는 건 이별할 수 있는 곳이잖아. 근데 왜 그렇게 나쁜 선택을 하냐라는 거지. 뭐 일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족이 중요한 거다고 이야기했고, 또 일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과 내가 아프지 않는 게 중요한 거야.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부담이 되고 이제 주변의 사람들의 그런 눈치, 지탄 이런 걸 받게 되니까 그런 선택을 하는데, 내 건강과 내 몸이 가장 중요하다. 딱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어떤 일이든 사람이 안 다치고 안 아파야 된다. 어려운 일이 생기면 꼭 그것만 생각하세요.
사실 제가 처음 우리 회사에 왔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.
음.
회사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것 같다는 좀 불안이 있어요. 이럴 때는 어떻게 극복을 해야 할까요?
음. 고민하는 신입들이 많을 것 같아. 나도 그랬으니까. 근데 일을 익숙하게 하는데 사람의 속도가 다르다는 게 있다, 진짜. 난 누구보다 빨랐지만 누구보다 많은 실수를 했잖아. 근데 어떤 사람은 천천히 하지만 실수가 없는 사람이 있어. 이게 자기가 뭔가 기여해야겠다는 불안이 언제 완성될지 몰라. 기여하는 시점이. 근데 땡가땡가 놀다가 기여 안 하고 있다가 위에 요거도 먹으면 그걸 충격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아, 나 회사 적응 안 돼, 저 선배 막 싫어 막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성의를 다한다라는 건 솔직히 선배들 다 알 것 같거든. 성의를 다함에도 불구하고 윗사람들이 몰라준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딱 한 가지만 고민을 해봐. 어디까지 해야 성의를 다한 건데 내가 어디까지 했는지. 그러니까 성의를 다하지 않고 성의를 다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꽤 있거든. 개인적으로는 성의를 다했다고 생각하지만 노력 같은 거, 성의 이런 것들은 절대량이라고 했잖아. 그런 것들도 안 하고 이제 자기가 조금 바뀌었다고 성의 다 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아닌 거고, 그런 성의를 다 했을 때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반짝하는 스타처럼 이제 떠오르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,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쟤 아직 신입이구나, 신입이구나, 신입이구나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한참 봤더니 이 자식 왜 이렇게 막 커져 있지? 그런 느낌이 있는 사람들도 있다고. 자기의 속도에 따라서 맞춰야지 너무 그런 것들로 기여하지 못하는 불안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. 내가 이 회사에 대해서 기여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성의를 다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속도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 염두에 둘 필요는 없다. 회사를 사랑하고 선배를 사랑하고 동료를 사랑하는 만큼 조금 더 노력하면 된다고 봐. 그렇다고 막 내가 너무 아프고 힘들 정도로 노력하면 안 되고, 그러면은 힘 빠졌을 때는 쉬기도 힘드니까. 그런 생각이에요.
신입으로서 직장 생활하면서 지속적으로 동기부여를 유지하려면 어떤 방법이 효과적일까요?
나는 이렇게 십 년 뒤, 이십 년 뒤를 드문드문 생각했던 것 같아.
이게 당장의 일이 힘들지만 이렇게 살면 나중에는 잘 살 거라고 이제 믿었던 것 같아. 내가 오십 살 이후에는 무조건 부자가 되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이런 기분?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은 무조건 나중에 잘 될 거라고 믿어버렸고, 이게 어떤 역할을 했냐면은 내가 뭔가 안 좋은 행동을 했을 때 빨리 돌이킬 수 있게끔 잡아줬고, 뭔가 좋은 일을 할 때 원래 좋은 일은 다 귀찮고 힘든 일이거든. 나한테 도움되는 일들은. 공부하는 거 얼마나 귀찮아, 짜증나고, 일하는 거 얼마나 뭐 자기 개발하는 거 너무 짜증나잖아. 근데 나한테 도움되는 일이거든. 그럴 때 오십 살 이후에는 잘 살 거라는 믿음이 있다고 했을 때 불필요한 행동을 덜 하게 해주고 좋은 행동을 조금 더 지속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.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신입 때 힘든 것들을 젊어서 고생을 사서도 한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. 고참 때 힘든 것보단 신입 때 힘든 게 좋지 않겠냐? 나 같은 경우에는 신입 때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옛날에 그런 경험들, 옛날에 이제 같이 일했던 사람들 만나면은 그 옛날 이야기 진짜 많이 하거든.
음, 음.
안주거리로. 네가 옛날에 그랬지, 아 그때 개 힘들었지, 어 그때 안 죽고 어떻게 버텼나 몰라 이런 거 하니까 난 지금 젊은 세대들이 힘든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해. 나이 들어서 힘든 것보다. 나이 들어서 힘들지 않으려면 지금 만족 지연을 해야 된다. 지금 조금 참고 나중에 여유 있을 때 놀면 된다. 그 생각입니다. 어쨌든 이러면서 스스로 포기하지 않고 한 발씩 나가면 된다고 생각하고, 하여튼 이번 것만 잘 이겨내면 나는 레벨이 오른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음.
음, 레벨이 오른다. 혹시 몇 레벨까지 있나요? 대표님은 몇 레벨이고 저는 몇 레벨이에요?
레벨을 백으로 치면 나는 이제 한 오십 레벨 조금 이제 넘은 것 같고, 우리 써니는 한 삼 레벨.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삼십 년 이제 정도라고 했을 때 일 년에 삼 레벨씩 올라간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지.
음,
나도 이제 레벨을 조금 빨리 올린 편이니까 레벨을 빨리 올린 사람들이 모인 길드 같은 게 있어. 우리 회사 같은 거지.
음,
그러면 그런 길드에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방송에 리얼 버프잖니? 어, 그 버프를 받아가지고 레벨이 조금 더 빨리 오게 되는 거지. 그 일 년이면 삼 레벨 오르는데 일 년이면 사 레벨 오르고 막 그런 좋은 길드에 들어오면 그런 장점이 있어. 게임 하시는 분들은 다 이거 바로 이해될 거야.
음,
그래서 좋은 길드 가려고 노력 많이 하잖아.
음. 대표님, 신입 이후부터는 평판도 중요하잖아요. 직장 생활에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어떤 점을 가장 신경 써야 하나요?
평판을 관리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평판이 좋은 사람들은 관리해서 평판이 좋은 거야. 평판이 안 좋은 사람들은 관리를 안 해서 안 좋은 거야. 평판 좋은 사람들은 관리 안 해도 평판이 좋아.
맞아요.
그냥 성격인 거야. 그러니까 평판 관리는 나는 솔직히 잘 안 될 거라고 봐.
음,
평판이 좋은 사람들은 관리해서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은 많이 들진 않아.
음,
근데 신입 때 평판과는 달리 임원으로 갈 때는 조금 이제 관리 기술이 들어갈 것 같아. 참아내는 능력, 적당한 때에 나오는 능력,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신입 때 평판 관리는 나는 성격 그대로 따라간다고 본다. 안 되는 사람은 평판 관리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지.
되는 사람들은 평판 관리를 가져가는 거고. 그래서 이거는 뭐 내가 의도적으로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, 만약에 의도적으로 노력한다라고 하면은 열 번 지를 거 다섯 번 정도 지르는 정도? 그 정도 참아내는 정도? 보통 시간으로 보면은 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만 더 늦게 이야기를 하면 제어가 좀 되는 거니까. 보통 이제 나대는 사람들 보면은 머리에서 필터 안 끼우고 바로바로 나오고 바로바로 행동하고 막 그러잖아. 그런 거 열 번 할 거 정도 다섯 번 정도 줄이는 그 정도도 난 평판 관리가 된다고 본다.
음.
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이 좀 우수해질 테니까 진짜 안 나대야 되는 걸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지. 가만히만 있어도 솔직히 중간은 간다.
대표님, 퇴근 후에도 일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해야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까요?
일과 삶의 균형은 나는 안 맞지.
<laughs>
어, 나는 일 이퀄 라이프인 사람이니까.
음, 음.
그치, 안 맞지? 내 머리는 오로지 일밖에 없다. 근데 그것 때문에 나는 많은 걸 잃었지. 정작 우리 가족들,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아빠는 그때 없었다. 이제 뒤늦게 조금 여유가 생겨가지고 어, 내가 아빠 역할을 해야 된다, 아니면 우리 아내한테 잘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을 때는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내 역할이 조금 사라졌을 때 그랬었고, 지금은 어떤 노력을 하냐면은 솔직히 집에 가도 일밖에 생각 안 해. 근데 딱 한 가지 하는 게 있는데, 이게 내가 잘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엘리베이터 내리고 문 비밀번호를 누르기 전에 여긴 집이다, 여긴 집이다, 여긴 집이다, 이게 한 세 번 정도 되뇌고 들어가. 일에 대해서 신경 안 쓰고 버튼을 바꿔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라이프 버튼 on 딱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야. 그 정도? 이게 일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사람은 부담 때문에 고민이 아니라 뭔가 더 잘하려고 하는 고민이라고 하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해. 그건 좋은 마음인 것 같아. 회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이야. 집에 가서도 일을 생각한다라는 거. 근데 내 인생에 너무 많은 부담을 줄 정도로 머릿속에 잡혀있다라고 한다면 버튼 켜고 끄는 연습, 이건 좀 중요할 것 같다. 만약에 내일 해야 되는 일이 조금 부담스럽고 걱정이 되잖아. 어차피 집에서는 일할 건 아니잖아. 집에 가서는 생각을 끊고 나서 그냥 한 십 분 정도만 일찍 나와도 좀 여유가 생길 거야, 아침에. 그냥 그 정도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해. 내가 일과 라이프가 동일시하면서 이제 좀 힘들게 일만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라. 하여튼 버튼 잘 끄고 잘 켜고 해가지고 조금만 일찍 나오면 돼. 내일이 부담스러우면. 그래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우리 직장인들의 삶을 시작하는 신입사원들을 위해서 꼰대 선배로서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할까요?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오늘은 신입사원 특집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지금 좀 힘들 거야. 힘들겠지만 나중에 뒤돌아보면 이 시기를 잘 견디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. 왜냐면은 이걸 견딘 사람은 견딘 사람들만 볼 수 있는 또 시각이 있어요. 안 견딘 사람들은 그 새로운 시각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디면 한 삼 년 차, 오 년 차 지나면은 그거 잘 견뎠다, 그 생각 많이 들 거예요. 솔직히 난 결혼을 빨리 해서 견디겠던 것 같긴 해. 지금 이걸 박차고 나와버리면은 이제 생존의 문제가 있었으니까. 근데 그때 박차지 않길 잘했구나, 이런 거 진짜 많이 느끼거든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양한 유형들이, 내가 미운 유형들이, 싫은 유형들이 꼭 비율대로 있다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알면 좋을 것 같고, 너무 어렵다고 뭐 불합리하다고 이런 것들을 경계하거나 배척하지 말고 뭐든지 나한테 득이 되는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우리나라의 최강의 신입사원이 되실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